네, 첫 소식입니다. 서울시가 빠르면 상반기에 고도제한 완화와 관련한 정책을 입안할 것으로 알려지면서 자치구 곳곳은 지역의 고도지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히 중구에서는 남산 고도제한 완화를 위해 다양한 방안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토론회장이 주민들로 가득합니다. 중구에 위치한 남산 경관관리에 대한 현안과 대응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토론회는 시작부터 뜨겁습니다.
자연에 대한 이런 현재 확보된 조망이나 경관의 현재 상황을 이 유지를 조금씩 조금씩 양보를 하다 보면 아마 이게 지속적으로 쌓이다 보면은 다시는 이제 돌이킬 수 없는, 다시는 돌아가기가 아니라 불가역적인 어떤 자원이기 때문에 하나하나 약간의 조정과 변화에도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고.
현재 남산 조망권은 기준이 불분명하고 규제가 정량적이고 일률적이라는 견해입니다. 불합리와 합리적인 규제를 나누지 않고 일방적인 규제 완화는 남산 경관을 치명적으로 해칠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하지만 이미 서울시 도심을 기준으로 남산 안쪽 조망권은 잃어버린 곳이 많아 높이 규제가 필요 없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도심의 중요한 공공공간인 광화문 광장, 서울광장, 청계천, 그 다음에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이 있는데 거기에서 남산이 안 보입니다. 그 다음에 또 남산 주변에 여러 길이 퇴계로가 있고 동호로가 있고 다산로가 있는데 여기서도 남산이 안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조망, 남산을 보는 조망의 관점에서 그 높이 규제의 필요성은 제가 볼 때는 없다고 봅니다.
해당 토론회는 중구가 남산 고도 제한 완화를 위해 각계 전문가를 초빙해 마련한 자리입니다. 남산 고도 제한은 지난 1995년 남산 주변이 최고 고도지구로 확대 지정되면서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다산, 명동, 필동, 장충, 회현동 등 5곳으로 해당 지역 주민들은 재산권을 제대로 행사하지 못해 고통을 받아왔습니다. 남산 고도지구 면적은 111만여 제곱미터로 토지주만 2,500여 명에 달합니다. 고도지구 내 건물은 89%가 20년을 넘었고 30년이 지난 건물도 60%에 이릅니다. 하지만 건축물의 높이 규제를 12에서 36m로 제한하고 있어 개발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고도지구, 역사 문화경관 등 2중 3중으로 규제가 겹겹이 쌓여 있어 완화는 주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입니다.
우리 동네도 마을버스도 좀 다니고 좀 이렇게 개발도 좀 해주고 이러면 좋은데 그 문화재 때문에 개발도 안 된다 그러고 너무 불편해요.
남산의 역사적, 환경적 가치를 훼손하지 않고 경관관리를 지금보다 완화하기 위해 자치구가 나섰습니다.
저희야 중구민들이 편안하게 살고 또 더불어서 서울 시민들이 함께 이걸 즐길 수 있는 방안을 만들 수 있다면 그게 베스트죠. 그래서 저희가 일방적으로 주장하겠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합리적인 좀 규제 방안과 발전 방안을 찾자 하는 게 이번 프로젝트의 의미입니다.
중구는 남산 고도 제한 완화를 위한 연구 용역에 착수해 오는 8월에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중복된 규제를 일원화하고 지구 단위 계획으로 높이 관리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경사형, 골짜기형 등 단면 분석을 통해 지형에 맞는 높이 규제도 검토 중입니다. 또 이미 조망점을 잃어버린 곳은 과감히 규제를 풀고 조망이 양호한 곳은 현 상황을 고려해 높이 기준을 마련한다는 계획입니다. 고도 제한에 따른 주민재산권 보호 노력은 타 자치구도 마찬가지. 강북구에서도 최근 북한산 고도 제한 완화를 위한 주민공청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1990년 고도 제한이 지정된 북한산 일대는 20m 규제를 받고 있습니다. 강북구의 경우 미아, 수유, 우이동 일대로 구 면적의 25%를 차지합니다. 30년 이상 규제를 받으면서 노후 건축물 비율은 66%가 넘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그대로 방치하면 2040년에는 노후화율이 90%가 넘게 이르게 됩니다. 그야말로 우리 지역이 슬럼화될 그런 가능성도 있는 것입니다.
서울시는 빠르면 상반기 고도 제한 관련 정책을 제안할 것으로 알려져 각 자치구들은 관내 최고 고도지구 완화를 위한 방안 마련에 고심입니다. 향후 서울시의 정책 방향이 서울 22개 자치구의 오랜 숙제를 푸는데 어떤 영향을 줄지 기대가 되는 지점입니다. BTV 뉴스 이재원입니다.